장기화되면서 이런 상황에 놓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요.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떤가요? 개인회생이 가능할까요?
순소득이 이 일 인 가구 최저생계비에 못 미친다면 변제 계획 수행 가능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개인회생을 할 수 없습니다.
소득이 백오만 원이 이제 이상이 된다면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통과가 되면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개인회생은 진행이 되나요?
네. 평균 순소득액에서 백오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변제 재원으로서 법원에 매월 납부를 하면 법원에서 채권자들한테 채권액의 비율대로 매달 지급해주는 방식이 개인회생인데요.
네. 음.
기간은 보통 육 개월 정도 소요가 되고요. 요새는 코로나, 코로나 때문에 인가 시기가 조금 밀리고는 있는데 대체적으로 육 개월 안에 심사가 모두 끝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변제금 납부는 삼십육 개월을 기본으로 하고요. 예외적으로 납부해야 될 변제금에 비해서 소득이 너무 적은 일부 채무자의 경우에는 변제 기간을 최대 육십 개월까지 늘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식당을 접고 다른 곳에 취업을 하는 경우에도 개인회생 절차는 진행할 수 있습니까?
식당을 접고 취업을 계획하고 있다면 급여 소득자로 취업을 하게 된 후에 즉시 개인회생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아직 급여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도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다만 신청 후에 일정 기간 동안 수령한 급여 내역을 증빙 자료로 제출해야 되는데요.
네.
보통 삼 개월 정도 제출하고 있습니다.
급여 소득자일 때는 그 변제금 산정 방법은 어떻게 됩니까?
지급액을 기준으로 하는데요. 실제 지급액이라고 하면, 어, 세전 소득액에서 사대보험 등을 공제한 세후소득을 기준으로 하는데요.
음. 네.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최저생계비 약 백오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를 변제금으로 산정하는 것이 원칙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사례자의 경우에는 이전에 식당 영업을 통해서, 어, 일부 소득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요거는 반영하지 않고 새로 취업한 곳에서의 급여만 기준으로 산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미성년 자녀가 있으시다면 그런 부양가족에 대한 생계비로 일정 금원을 이제 추가 공제를 하는 제도가 있고요. 그리고, 어, 미성년 자녀가 아니더라도 연로하신 부모님을 또 모시고 사는 채무자들도 있잖아요. 그럼 그런 분들은 부모님의 소득이나 연령, 재산, 그리고 건강, 그리고 동거 유무를 포함해서 생계비 산정에 고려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이제 채무에서 어느 정도를 개인회생으로 변제를 하게 됩니까?
두 가지 대원칙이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그게 뭔가요? 네.
네, 개인회생 절차에서 채무자는 최소한 파산을 할 때 채권자들이 배당받을 수 있는 가치보다 많은 액수를 변제를 해야 되는데요. 어, 위 사연의 경우에 사례자의 소득이 만약에 월 백팔십만 원이라면 원칙적으로는 일 인 가구 최저생계비 백오만 원을 제외한 약 칠십오만 원 정도가 아, 사-, 칠십오만 원 정도를 삼십육 개월 정도 납부를 하게 되는데요.
음.
그 삼십육 개월 정도를 계산을 하면 총 금액이 약 이천칠백만 원 정도 되거든요.
네.
네, 이렇게 될 텐데 상가, 어, 만약에 이분의 경우에, 경우에 상가 임차 보증금이 삼천만 원 정도 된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천칠백만 원보다 어, 상가 임차 보증금인 그 삼천만 원이 더 높잖아요.
음. 네.
그래서 원래는 변제할 재원이 이천칠백만 원을 기준으로 산정을 해야 되는데 삼천만 원으로 조금 올라갈 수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행 가능성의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변제 계획안이 채무자가 수행 가능한 방식으로 진행돼야 된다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분이 어, 미래에 증여받을 재산이 있다, 뭐 이런 걸로는 신청이 불가능하고요. 또는 월 변제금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백오만 원을 산정하는 이유는 결국 이분이, 어, 최소한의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한 비용인데 이거를 뭐 최소한으로 내가 오십만 원만 쓰고 나머지를 갚겠다 이런 방식으로는 이제 하기가 어렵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가지, 어, 원칙을 전제해서, 어, 그 개인회생의 변제금을 산정하고 있습니다.
네.
뭐 유지를 하던 아니면 폐업을 하시던 그 아까 말씀드렸던 임차보증금이나 재고자산 등이, 어, 개인회생재단으로 편입된다는 거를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네.
보통은 채무자들이 자기 통장에 돈이 없으니까 재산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실제로, 어, 회생을 할 때는 그런 부분이 청산가치로서 고려가 된다는 점을 좀 주의하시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개인회생을 하기 직전에 그나마 남아있는 본인의 재산을, 어, 갚, 친구들이나 뭐 아니면 부모님들한테 이제 갚아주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편파변제로서, 어, 법원에서 불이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